사십팔 년 전에 헤어졌던 어머니와 아들이 경찰의 도움을 받아 극적으로 상봉했습니다. 사천시 한 파출소 직원들은 숨지기 전에 아들을 찾고 싶다는 동네 어르신의 간곡한 부탁을 받고 백방으로 수소문한 끝에 아들을 찾았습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올해 여든세 살인 진도순 할머니는 삼십 대 중반에 뜻하지 않게 일곱 살이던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죽기 전에 헤어진 아들을 다시 만나는 게 소원이었던 할머니. 할머니는 혹시나 하는 심정으로 동네 파출소를 찾아 가슴에 맺힌 한을 풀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파출소 직원들은 거의 불가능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먼저 할머니의 흐릿한 기억을 바탕으로 아들의 나이를 추정했습니다.
경찰 전산망으로 아들의 이름을 조회했더니 동명이인은 팔십여 명에 달했습니다. 수십 년 만에 아들을 찾는 작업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백방으로 수소문하던 경찰은 할머니가 연년생인 아들과 딸을 쌍둥이로 출생신고했다는 결정적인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쌍둥이는 주민번호 뒷자리가 비슷하기에 대상을 좁힐 수 있었고 마침내 인천에 사는 아들을 찾아냈습니다. 무려 사십팔 년의 세월이 흘러서야 어머니와 아들은 다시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재회의 기쁨보다 생업에 쫓기는 아들의 모습에 마음 아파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진할머니는 그렇게 한 아들의 엄마였습니다.
등거리도 못 보고 어, 이리 자꾸 멈추셨더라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게 나도 괴롭더라고, 그 자결에.
감사한 마음을 거듭 전하는 모자 앞에서 경찰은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부둥켜 안고 눈물을 글썽이면서 그 아들하고 만나서 즐겁게 그러고 뭐 그런 모습을 보고 저도 흐뭇했습니다.
동네 어르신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치유하려 했던 이웃과도 같은 경찰이 우리 곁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